안녕하세요. silvia입니다. 오늘은 3월 29일입니다. 2차 추비했습니다. 요게 저는 마지막 추비예요. 비가 안 와서 이렇게 손으로 고래 넣어서 조금씩 조금씩 놔줬어요. 엎드려서 하고 나니까 허리가 무지 아픕니다. 오늘은 애들 아빠가 같이 나와서 도와줬습니다. 건강한 애들은 이렇게 잘 자라는데요. 이렇게 보면은 작은 애들 있죠. 제가 하나하나 뽑아봤어요. 아직까지 다는 안 뽑아봤는데요. 몇 개 뽑아보니까 힘없이 쑥 딸려오는 애들이 있었어요. 살짝 당겨보고 잘 이렇게 안 당겨 올라오는 애들은 가능성이 있어요. 그런데 살짝 당기는데도 힘없이 쑥 뽑히는 애들 제가 몇 개 뽑아봤습니다. 자, 이렇게 뽑아봤는데요. 썩었습니다. 뿌리가. 이 썩은 게 문제가 아니고요. 이렇게 보면은 자잘한 알이 있어요. 제가 화면을 더 당겨 볼게요. 보이시나요? 이게 응애 알입니다. 저는 한 번도 농약을 치지 않았었어요. 4년을 마늘 농사 했는데도 농약을 치지 않았는데, 와, 원래는 이 응애 알이 뽑아놓고 보니까 응애 알이 무지하게 많습니다. 대단하죠? 응애는 한번 산란할 때마다 6,000개씩 넣는다고 해요. 지금 요 보면은 뽑아놓은 마늘들이 다 그렇습니다. 결론적으로 이것도 보시죠. 결론적으로 이렇게 썩어서 성장을 하지 못하고 있는 애들은 냉해도 있겠지만 요 응애 알 때문에 이렇게 썩어지고 있어요. 얘네들은 기온이 22도에서 25도가 되면 다 부화한다고 해요. 알에서 다 애벌레가 되겠죠. 와, 끔찍한 일입니다. 더군다나 응애는 1년에 14번이나 산란을 한다고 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원래는 농약을 한번 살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를 사왔습니다. 농약 광고 아닙니다.
요거를 사왔는데요. 저는 농약 치는 분무기가 큰 게 없어요. 그래서 요걸로 칠 거예요. 펌프를 해서 요 2리터 물에다가 요 농약은 뚜껑에 반뚜껑, 요 농약병으로 반뚜껑이고요. 요거 두 스푼, 요 스푼이 있죠? 요거는 두 스푼을 넣으려면 물 한 마리에 두 스푼을 넣는 양이랍니다. 저도 원래 처음으로 농약을 치는 거라서 가급적이면 약 안 치고 그냥 이렇게 키우고 싶은데, 지금 약을 안 치면 이 녀석들이 다 부화를 하잖아요. 그러면 이 마늘들이 남아나지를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약을 원래는 쳐야 될 것 같아요. 치겠습니다. 과감하게. 다시 한 번 더 요 응애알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잘한 알들이 보이죠? 요 옆으로 가면서 한 번 더 다른 것도 잡아 드릴게요. 요것도 보세요. 응애알입니다. 요것도요. 보이죠? 하얗게 생겼어요. 유심히 보지 않으면 육안으로 보기 힘들어요.